아가서 말씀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노래입니다. 이 배경 속에서 우리는 두 남녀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그 백성의 사랑 이야기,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아가서 4장의 말씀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데요. 신랑이 신부를 바라보면서 정말 말 그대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기뻐하고 칭찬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지요. 신부를 향해서 너는 잠근 동산이라 봉한 샘이라고요. 그 이야기는 그 사랑이 아무에게나 열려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오직 신랑만을 향해서 열려있는 사랑, 그 사랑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지요. 오늘 아가서 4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과 교회가 어떤 동산이 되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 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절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아멘. 신랑은요, 신부의 눈, 머리, 입술, 목, 가슴, 그 온몸을 세밀하게 바라보면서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은 단순히 외모에 대한 칭찬만이 아니라 존재 전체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내가 너의 전부를 받아들인다, 그 수용하고 있음을 고백하는 이야기예요. 나는 너를 기뻐한다. 나는 내가 좋다. 너는 내게 흠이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신랑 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 스스로 볼 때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그냥 존재만으로도 기뻐하시고 다 용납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바라볼 때 내 신앙의 부족함이 보여요. 내가 반복해서 거듭 짓고 있는 그 못난 죄의 모습이 떠오르고요. 사람들 앞에서 실수한 것, 그런 기억들만 계속해서 새겨져 있지는 않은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이야기할 때 나는 흠이 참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위축하게 되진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아가서 4장의 말씀은요, 신랑은 흠을 들춰내는 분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랑의 눈이 멀어서 흠이 없다 선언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사야서 43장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눈에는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였다 라고 고백하십니다. 이어지는 이사야서 62장 5절의 말씀에 봐도요, 신랑이 신부를 기쁨으로 여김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쁨으로 여기시리라. 그 사랑을 우리에게 한 번 더 확인시켜 주십니다. 신약에 와서도요, 교회된 우리 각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되는지, 사랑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들려주셔요. 골로새서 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기에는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믿어지십니까? 우리 스스로를 바라봐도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원래부터 흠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덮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는 예수님의 의를 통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람들은요, 흠만 바라보고 돌을 집어들었지만 예수님은요, 죄를 덮으시고 회복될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가서의 말씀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의 사랑아, 너는 온전히 아름답고 흠이 없구나. 이 음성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주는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말씀은 12절 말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아멘. 여기서 잠근 동산, 봉한 샘, 덮은 우물이라는 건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는 순결함과 배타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동산에는 담이 있습니다. 우물과 샘에는 뚜껑이, 인장이 덮어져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아무나 드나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직 한 사람, 신랑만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마음이 아무 것이나 누구나 들어와 자라나는 잡초밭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께만 열린 동산. 세상의 욕망과 우상에 대해서는 잠가놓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열어놓은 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이 동산은 풍성함과 향기의 장소가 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어지는 13절 이하의 말씀의 표현을 보면 석류와 각종 향품과 샘과 생수의 근원이 등장합니다. 마치 에덴 동산 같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자리, 생명이 풍성한 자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 저와 여러분의 삶과 우리 교회가 그런 동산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58장 11절의 말씀을 우리는 온 가족 기도회 때마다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떠합니까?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이 만족하게 하며, 그 만족하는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백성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광야 같을지라도 속사람은 물된 동산 같은 그 풍성함과 부요함 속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걸음을 걸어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이 일을 경험하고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은 오늘 아가서 4장의 마지막 16절 말씀처럼 고백하고 노래하게 됩니다. 신부가 이렇게 기도해요. 16절 말씀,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주님, 제 마음의 동산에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향기가 밖으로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동산의 주인 되신, 내 인생의 생명 되신 주님께서 오셔서 직접 열매를 맛보시고 기뻐해 주시는 일들이 오늘 하루 내 삶을 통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신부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원하고, 이 기도의 응답을 받는 믿음의 사건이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